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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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나도 받으면 어떡해? 아니, 그 전에 수험번호. 아, 그래도 붙겠지. 이거 근데 아무튼 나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은데. 나 손 쓸게요. 수험번호. 아, 나 이미 하나 예비 받았는데. 나도 예비 받으면 안 되는데. 아니, 제발, 제발. 아, 그래도 솔직히. 아니, 나 이거 수험번호 모르는데, 여기? 수험번호를 모르는데? 수험번호 알려준 적이 없는데? 수험번호가 뭐지? 잠깐만요. 못 보겠어요. 저쪽에 메뉴? 와, 미친. 어떡해? 어떡해요? 이거 완전 최하향인데 예비를 받았어. 나 어떡해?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너무 더럽다. 어떡하지? 그러면 예비 몇 번까지 떴지? 이거 완전 최하향인데? 이거를 예비 받으니까 멘탈이 나가네. 아, 난 당연히 붙을 줄 알았어요. 저는 너무 하향이야, 이 학교가. 저는 착잡하네요. 일단 <laughs> 끌게요.
어. 불순도 안 돼.
안녕, 오늘은 합격자 발표 나오는 날. 근데 서버가 터졌어요.
아이패드로 들어갈게.
네. 일단 수험번호 복사해야겠다.
야, 너 수학 1번 맞았냐?
어? 수학 1번?
어.
틀렸지.
야, 나 수학 1번부터 멘붕 왔잖아.
아니, 어제 유나장이 그 밥 먹는데 수학 1번부터 맞겠다니까 진짜 경멸.
경호함.
진짜 혐오하는 표정이야. 진짜 이 하늘이 진짜. 이것들이 내 친구.
근데 나도 멈칫했어. 어, 근데 나도 그 1분 동안 붙잡고 있었어, 1번을.
야, 너 풀었지?
어.
나 못 풀었어.
아, 이거 막 이거 전개하는데. 어?
야, 근데 너네 어디 학교야?
야, 난 여기 안 되면 거야, 진짜로.
아, 이거 진짜 맨날 떠.
나 레알 일지만 나 진짜.
알겠습니다. 저 이지라 해놨어요.
아, 근데 괜찮은 거 아니야? 아니,
여러분, 우리 다 망했어요!
야, 작년 몇 번까지 들었어? 내가 나봐.
왜 얘 우주의 미야?
그냥 안 붙는 거.
충원 어디까지 빠진지 봐.
아, 미쳤다 미쳤다. 제가 지금까지 대학 발표가 다 예비를 받았거든요. 4개 다. 오늘 마지막 2개가 열려요. 근데 저는 29일날 발표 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이더라고요. 자고 지금 학교 끝나자마자 모르고 자버렸는데 갑자기 문자 보니까 대학 발표가 났대. 미친 미친 미친. 저 이거 떨어지면은 진짜 <laughs> 네, 죽어야 해. 나 울지도 몰라. 아, 나 떨어지면 안 되는데. 두 개 넣었어요, 여기다가. 자, 갑니다. 아, 씨, 개 떨려. 눌렀어. 눌렀어. 아씨, 아직 아니야. 2개 있어요. 2개! 저 이거 떨어지면 안 진짜. 죽어야 돼. 대체 뭐 할까? 학과를 2개 넣었는데. 일단 좀 만만한 거부터. 면접 본 거부터 시작. 아, 진짜 오래 줄 알았어. 대학 간다. 어, 미친. 아. 나 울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. <laughs> 이제 하나 더. 이것도 합격하면 좋겠다. 됐다, 눌렀어. 아, 하나는 예비 받았다. 예비? 예비 참 몇 번 동까지 받았지? 아, 이분 안 빠지겠다. 아, 예비는 39원 받았는데 그래도 하나 붙었어.